안녕하세요. Orochi 채널의 유희왕 개봉영상입니다. 이번에는 드디어 디멘션 박스 리미티드 에디션을 개봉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던 건데요. 그럼 개봉해보겠습니다. 포장이 상당히 빡빡하네요, <laughs> 역시. 네. 메인 카드로 이제 유이아즈가 사용한 몬스터들의 다른 일러스트 버전 extra secret rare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에는 특정 카드들이 들어있고요. 덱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스토리지 박스. 상당히 이번에도 멋지게 나왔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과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그리고 앞쪽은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과 타워베놈 퓨전 드래곤의 일러스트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냥 박스이기 때문에 안에는 들어있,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protector, 유희아가 하고 있는 pendulum 목걸이 문양의 protector입니다. 그리고 조립식 덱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Reversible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이제 앞뒤가 다르죠? 이쪽으로 접으면 유희아 덱 케이스가 되고, 앞쪽으로 접으면 이제 오드아이즈의 펜듈럼 드래곤이나 드래곤들의 덱 케이스가 됩니다. 각자 이제 신규 일러스트랑 이전 일러스트 둘 다 돼 있네요. 이쪽도 이런 식으로 유리, 스타워베놈 퓨전 드래곤, 그리고 이쪽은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과 유고, 그리고 이쪽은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과 유토의 덱 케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조립은 하지 않겠습니다. 재질은 좀 약간 두꺼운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좀 접기엔, 지금 접어서 사용하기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약간 드네요. 그러면 다음은 수록카드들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쪽은 이런 식으로 이중 케이스로 되어 있네요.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그리고 네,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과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그리고 스타베놈 퓨전 드래곤 이렇게 네 종의 신규 일러스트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자 전부 다 extra secret rare로 되어 있고요. 코팅 추가로 되어 있는 건, 아, parallel rare 코팅이 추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네, 카드 겉면도 부드럽고 반짝거립니다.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같은 경우는 거의 그동안 뭐 공룡족이냐 뭐 닭이냐 <laughs> 그런 말 많이 들었는데 신규 일러스트 보니까 훨씬 멋지네요. 다크 리벨리온도 전부 좀 더 역동적으로 보이고, 클리어윙은 각도 때문에 약간 좀 살이 쪄 보이긴 하네요. 스타베놈 퓨전 드래곤도 확실히 멋져 보입니다. 네. 그 다음은 수록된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법안의 마술사랑 신규 카드인 조연의 마술사, 그리고 팬텀 나이츠 미스트 크로우, 스피드 리프트, 포식 생성, 프레데터 블라스트, 오스티나토, 그리고 환주의 화가성 블룸 디바, 환주의 화가성 블룸 프리마, 독주의 제일학전, 문라이트 카레이도 칙, 문라이트 블루캣, 문라이트 블랙시프, 문라이트 크림즌 폭스, 윈터 위치 글라스벨, 리리컬 리스크, 루스키니아 리사이트 스털링, 초중무사 다이하치, 초중무사 텐빈, 초중신기 슈텐도우지, 초중검성 무사시, 유선수의 신풍, 마의극단 트윙클 리틀스타, 데스왕구 패치워크, 이영신의 계약서, 디디디 열화왕 태무진, 디디디 질풍왕 알렉산더, 디디디 쌍효왕 칼리유가, 레이드랩터즈 아세날 팔콘, 레이드랩터즈 라이즈 팔콘, 레이드랩터즈 브레이즈 팔콘, 랭크업 매직 레볼루션 포스, 황혼의 첩자 신게츠, 황혼의 첩자장군 게츠가, 황혼의 주인 니치린, 엔터메이지 트래피즈 매지션, 카디언 츠키하나미, 블랙페더 백야의 글라디우스, 블랙페더 별그림자의 노툼, 크림즌 블레이더, 연마룡왕 레드데몬즈 캘러미티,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넘버즈 구십오 갤럭시 아이즈 다크메터 드래곤, 사이버 프리마, 사이버 블레이더, 비전 히어로 에도레이션, 비전 히어로 트리니티, 이렇게 사십오 종이 들어있습니다. 새로 나온 카드 사십오 종도 전부 울트라 레어인데요. 아직 극중 등장한 카드는 없지만 상당히 강력한 카드들이 많죠. 예를 들어 데스왕구 패치워크만 해도 이 카드 덕분에 데스왕구 덱이 훨씬 강화됐고요. 마력단 트윙클 리틀 스타도 뭐 강력하죠. 한 번에 삼, 삼 회 공격, 유선수의 신풍도 유선수 새로운 서포트, 그리고 리리컬 루스키니아는 아직은 발매되지 않았지만 맥시멈 크라이시스에 수록되는 리리컬 루스키니아 카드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새로 등장한 카드 덕분에 꽤 강력해진 카드가 많죠. 그럼 신규 카드 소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연의 마술사입니다. 레벨 사의 어둠 속성, 마법사족 pendulum tuner 효과, 공격 영, 수비력 영, pendulum 스케일은 팔입니다. pendulum 효과는 이 카드가 pendulum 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의 몬스터의 공격력 수비력은 자신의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의 마술사 pendulum 몬스터의 종류 곱하기 백 올린다. 몬스터 효과는 이 카드는 엑스트라 덱에서의 특수소환은 할 수 없고 이 카드를 융합 싱크로 엑시즈 소환의 소재로 할 경우 다른 소재는 전부 마술사 pendulum 몬스터여야 한다. 조연의 마술사의 몬스터 효과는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일. 이 카드가 패에서의 pendulum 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조연의 마술사 이외에 마술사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수입 표시로 특수소환한다. 이 효과로 특수소환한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되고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에 제외된다. 그 다음은 팬텀 나이츠 미스트 크로우즈 일반 함정 카드입니다. 일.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팬텀 나이츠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패에 넣는다. 이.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할 경우 상대의 직접 공격 소환 시 자신의 묘지의 레벨 사 이하의 팬텀 나이츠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수소환하고 이 카드는 그 몬스터와 같은 원래 레벨을 가진 일반 몬스터, 전사족 어둠속성 공격 수비력 영이 되어 몬스터존에 특수소환한다. 함정카드로는 취급하지 않는다. 이 효과로 특수소환한 이 카드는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에 제외된다. 다음은 스피드 리프트 속공 마법입니다. 자신 필드의 몬스터가 튜너 한 장만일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그래서 레벨 사 이하의 스피드로이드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 그 몬스터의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때에는 서로의 마법 함정 몬스터의 효과는 발동할 수 없다.
다음은 포식생성 프레스터 블라스트입니다. 속공마법입니다. 일. 패 프레데터 카드를 임의의 수만큼 상대에게 보이고 보인 수만큼 상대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의 포식 카운터를 한 개씩 놓는다. 포식 카운터가 놓인 레벨 이 이상의 몬스터의 레벨은 일이 된다. 이. 자신의 포, 프레데터 플랜츠 몬스터가 전투로 파괴되었을 경우, 파괴될 경우 대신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할 수 있다. 오스티나토 일반 마법입니다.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 덱에서 환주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되어 있는 융합 소재 몬스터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 융합 몬스터 한 장 엑스트라 덱에서 융합 소환한다. 이 턴 end phase에 이 효과를 융합 소환한 몬스터를, 몬스터를 파괴하고 그 융합 소재 몬스터 한 세트가 자신의 묘지에 갇혀져 있을 경우에는 그 한 세트를 특수할 수 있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라이트 카레이도 칙 레벨 사 어둠 속성 비행, 아니, 야수전사족 효과 공격 천사백 수비력 팔백입니다. 문라이트 카레이도 칙의 이의 효과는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일. 일 턴에 한 번 덱 엑스트라 덱에서 문라이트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이 카드를 융합 소재로 할 경우 묘지로 보낸 몬스터의 동명 카드로서 융합 소재로 할 수 있다. 이. 이 카드가 효과로 묘지로 보냈을 경우, 효과 묘지로, 묘지로 보냈을 경우 자신의 묘지에 융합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 넣는다. 삼. 이 카드가 제외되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상대는 battle phase 중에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다음은 윈터위치 글라스벨 레벨 사 바람속성 마법사족 튜너 효과 공격 천오백 수비력 천오백입니다. 윈터위치 글라스벨의 효과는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일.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윈터위치 글라스벨 이외에 윈터위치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이 효과의 발동 후 턴 종료시까지 자신은 바람속성 몬스터밖에 특수소환할 수 없다. 다음은 리리컬 루스키니아 리사이트 스털링 랭크 일 바람속성 비행야수족 엑시즈 효과 공격력 영 수비력 영입니다.
레벨 일 몬스터 두 장 이상을 엑시즈 소재랍니다. 일. 이 카드가 엑시즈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의 공격력 수비력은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의 수 곱하기 삼백 올린다. 이. 일 턴에 한 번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를 한 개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래서 비행요소족 레벨 일 몬스터 한 장을 패 놓는다. 삼. 엑시즈 소환한 이 카드의 전투로 발생하는 자신의 전투 데미지는 상대도 받는다. 다음은 초중무사 다이하치입니다. 레벨 사 땅속성 기계족 효과 공격 천이백 수비력 천팔백입니다. 초중무사 다이하치의 삼의 효과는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일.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의 표시 형식을 변경한다. 이. 이 카드는 앞면 수비 표시인 채로 공격할 수 있다. 그 경우 이 카드는 수비력을 공격력으로서 취급하여 데미지 계산을 실행한다. 삼. 자신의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앞면 수비 표시에 이 카드를 공격 표시로 하고 덱에서 초중, 초중무사 소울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다음은 요선수의 신풍입니다. 일반 마법입니다. 일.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의 발동 후 턴 종료까지 자신은 요선수 몬스터밖에 특수할 수 없다. 그래서 레벨 오 이상의 요선수 몬스터 한 장을 패놓는다. 덱에서 요선수 좌겸신주, 요선수 우겸신주를 한 장씩 골라 자신의 pendulum zone에 놓는다. 이 효과로 pendulum zone에 놓인 카드는 다음 상대 end phase에 파괴된다. 다음은 마계극단 트윙클 리틀스타. 레벨 사 어둠 속성 악마족 pendulum 효과 공격, 공격력 천, 수비력 천, 스케일은 구입니다. 일. 자신은 마계극단 몬스터가 몬스터밖에 pendulum 소환할 수 없다. 이 효과는 무효되지 않는다. 이. 일 턴에 한번 자신 필드의 마계극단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그 몬스터는 한 번의 battle phase 중에 삼 회까지 몬스터에게 공격할 수 있고 대상의 몬스터 이외에 자신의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다. 몬스터 효과는 일. 이 카드는 자신 턴에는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고 한 번의 battle phase 중에 삼 회까지 몬스터에 공격할 수 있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데스왕구 패치워크 일반 마법입니다. 데스왕구 패치워크는 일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일. 덱에서 융합 한 장과 엣지 임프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형신의 계약서 지속마법입니다. 일. 자신 필드의 이하의 종류의 디디디 몬스터가 extra deck에서 특수소환 되었을 때 각각의 효과를 일 턴에 한 번씩 발동할 수 있다. 융합. 자신은 천 life point 회복한다. 싱크로. 특수화는, 특수화된 그 몬스터는 상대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엑시즈. 자신 또는 상대 필드 묘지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제외한다. Pendulum. 자신은 deck에서 한 장 draw하고 그 후 패에서 한 장을 골라 버린다. 이. 자신 standby phase에 발동한다. 자신 이천 데미지를 받는다. 다음은 레이드 랩터즈 아세날 팔콘입니다. 랭크 칠 어둠 속성 비행야수족 엑시즈 효과 공격력 이천오백, 수비력 이천. 엑시즈 소재는 레벨 칠 몬스터 두 장입니다. 일. 일 턴에 한 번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를 한 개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deck에서 비행야수족 레벨 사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이. 레이드 랩터즈 몬스터를 엑시즈 소재로 하고 있는 이 카드는 그 수까지 한 번의 battle phase 중에 공격할 수 있다. 삼. 레이드 랩터즈 몬스터를 엑시즈 소재로 하고 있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extra deck에서 레이드 랩터즈 아스날 팔콘 이외에 레이드 랩터즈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하고 묘지의 이 카드를 엑시즈 소환, 엑시즈 몬스터의 아래에 겹쳐서 엑시즈 소재로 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디언 츠키하나미 레벨 육 어둠 속성 전사족 싱크로 튜너 효과 공격 이천 수비력 이천입니다. 튜너와 튜너 위의 몬스터 두 장을 엑시 싱크로 소재로 합니다. 일. 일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에, 아니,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deck에서 한 장 draw하고 서로를 확인한다. 그것이 카디언 몬스터였을 경우 그 몬스터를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할 수 있다. 이 효과로 특수한 몬스터는 이 턴 직접 공격할 수 있다. 이 효과를 발동할 경우 다음 자신 턴의 draw phase를 skip한다. 이. 필드의 이 카드를 싱크로 소재로 할 경우 이 카드를 포함한 모든 싱크로 소-, 소재 몬스터의 레벨을 레벨 이 몬스터로 취급할 수 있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또 신규 카드가 열다섯 장이나 들어가네요. 전부 다 꽤 강력한 효과가 갖고 있기 때문에 해당 카드들을 사용하는 deck에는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